사람들이 걸어서 도시를 탈출하도록 돕고 있어요. 아버지 실험실로 가는 길은 매우 위험하죠. 오래된 운하를 지나거든요. 오늘은 더 안전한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제가 한 잔 살게요. 그리고 있잖아요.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.
이런 망나니 같으니라고. 어디로 갔지? 라마르, 어서 나와!
별일 없죠, 클라이너 박사님?
알릭스. 뭐 별일은 없네. 라마르가 또 상자에서 뛰쳐나온 것만 빼면 말이지. 바니를 잘 몰랐다면 말이지. 그 라마르를 믿을 수 없군. 고든 프리맨? 정말 자넨가?
밖에서 방황하시던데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고 다니나 보죠?
프리맨 박사에게 항상 말썽이 생기긴 하지만 우린 큰 도움을 받았어. 고든, 타이밍이 기막히군. 아주 적절한 순간에 왔네. 알릭스가 텔레포트를 다시 작동시키려고 마지막 부품을 장착했다니.
<laughs> 제가 다 한 것처럼 말씀하지 마세요, 박사님.
겸손하기도 하지. 넌 정말 재능이 있단다.
<laughs> 일단 이게 작동할지 보자고요.
여기 있나요? 저기 있군. 야, 고든, 벌집을 확실히 건드렸군. 고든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, 박사님. 모든 게 다 숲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요.
걱정 마세요. 저와 같이 갈 거예요.
그런데 바니, 오늘을 공휴일로 지정해야 하네. 새로운 이중송신 텔레포트를 해보이겠네.
작동한단 말이에요? 이번엔 진짜인 거죠? 아직도 그 고양이에 대한 악몽을 꾸거든요.
자자자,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돼.
고양이요?
그 이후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다네. 비약적.